네, 아침에 지금이 몇 시냐면요. 지금 여섯 시 약간 넘어가고 있네요. 일찍 한 다섯 시 반에 도착해서 지금 오늘 하루를 시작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안개가 껴가지고 저 멀리 안개들이 이제 걷히고 있어요. 저쪽이 서산이죠. 저기 해가 넘어가는 곳이고요. 연꽃들이 굉장히 많이 폈네요. 어, 저번에 오니까. 지난번에도 몽오리가 많더니 연꽃이 많이 폈고 해바라기도 폈고요. 해바라기도 이제 예, 해바라기도 폈고, 이쪽이 동쪽에 해가 뜨는 곳인데 이렇게 보시면 가로등은 불빛은 들어와 있는데 지금 해가 좀 있으면 어, 뜰 것 같고 구름이 지나가고 있네요. 이제 일주일에 한 번씩 오는데 상당히 많이 이렇게 식물들이 이제 이런 나무나 대추나무 이런 것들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빨리빨리 자라네요. 아주 굉장히 빨리빨리 자라요. 뭐 와보면 깜짝 놀랄 정도로 일주일 만에 와봐도요, 내가 봐도 굉장히 뭐 이제 가을이 멀지 않았으니까요. 이제 가을이 다 됐죠. 이제 여기 좀 있으면 이제 또 이런 풍경도 또 삭막하게 겨울로 넘어가면서 없어지니까 어, 상쾌한 아침이고 또 참 오늘 날씨가 좋을 거라고 하더니 구름은 간헐적으로 있지만 상쾌한 아침입니다. 네, 상쾌한 아침이에요. 자, 오늘 하루 일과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연못이 너무 화려하네요. 점점 갈수록 화려해져요. 이렇게 꽃이 많이 피고. 이게 어, 언제까지 지속될지 몰라도요. 너무 화려해요. 가깝게 가서 찍어볼게요.
연꽃들이, 이게 빨간 연꽃은 이 관상용 연꽃이고요. 하얀 연꽃은 식용 연꽃 같아요. 이 관상용 빨간 거는 또 분홍빛이죠. 근데 이거를 저기 그 연뿌리를 판매하시는 분이 하얀 연꽃하고 관상용하고 이렇게 두 가지를 줬거든요. 근데 이 앞쪽에 관상용을 심었는데 이게 식용이 여기까지 번졌어요. 이게 그 식용이 이제 하얀 연꽃, 이 관상용 연꽃을 지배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따로따로 심으라고 말을 했어요. 근데 같이 심었는데 이거 글쎄요. 음, 겨울에 이걸 뿌리가 드러나면 옮겨 심든지 해야 할 것 같은데요. 하여튼 이 연, 연못 주변에 이렇게 풀을 일단은 뱄어요. 여기다가 이 돌을 쌓든지 해야지 이게 풀을 맨날 벨 수도 없고 이렇게 쭉 뱄어요. 그래서 이게 그 이쪽이 숲이 우거져서 여기를 볼 수가 없었는데 이 안에 보세요. 이렇게 여기다 미꾸라지도 넣어놓고 했거든요. 근데 무슨 여기서 굉장히 큰 그 뭔가가 막 뛰어다니면서 우는데 뭔지 모르겠어요. 그 개구리 뭐 큰 개구리 있잖아요. 그거는 아닌 것 같고. 어, 깜짝 놀랐어요. 풀베다가 여기서 뭐가 왁 하고 왁 하고 해서. 황소개구리는 아닌데 여기 황소개구리 없어요. 음. 아무튼 연 그 밑에 이렇게 그 물이 그래도 물이 깨끗하네요. 약간 뭐 그렇게 깨끗한 편은 아닌데 여기가 물이 오 미꾸라지, 오 미꾸라지 미꾸라지 키웠거든요. <laughs> 미꾸라지가 살아서 위로 올라오네요. 이거 미꾸라지 사다가 그 넣어놨어요 제가. 근데 왜 올라오죠?
참말로. 응. 들어가, 이 새끼야. 들어가. 왜 나왔어, 너? 들어가. 그렇지. 이 미꾸라지를 만 원어치 사다 넣어놨는데 있네요, 미꾸라지가. 이게 이제 번식이 좀 되고 하면 좀 많이 있을 것도 같은데 갑자기 튀어나오네요, 미꾸라지가. <laughs> 난 생각지도 않았는데. 음. 내가 사다 그 방생해서 나를 보러 나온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그렇지는 않겠지만 아무튼 이렇게 그 여기가 아까 얘기하다 말았는데 여기가 이 저쪽 뚝 밑으로요, 저리 물이 계속 나요. 그래서 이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위에서 보시면 이렇게 여기서 저리 이, 이 뚝이 있잖아요. 이게 철조망 쳐진데 쭉 그 전체적으로 물이 나요. 어느 특정 지역에서 나는 게 아니고 전체적으로 찔벅찔벅 이 물이 나요. 그래서 이게 언제나 물이 이게 고여 있어요. 그래서 여기가 연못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하우스를 뭐 제가 어디에 했으면 좋겠나 해서 좀 문의드린 적이 있는데, 그래서 이쪽을 연못을 포기를 못 해요. 여기를 메꿔버리잖아요. 그러면 이 물이 갈 데가 없어요. 여 밑으로 내려오지는 않을 것 같고, 그러면 이 토양이 쓸모가 없어요. 그래서 연못밖에 여기는 도저히 안 된다, 이리 보시면 돼요. 연못밖에 안 된다. 그래서 여기서 연못을 조금 더 키워, 키웠으면 해요. 한 요 정도로 이렇게 키워서. 어, 신기하네. 미꾸라지가 올라오는 게 참. 이렇게 어, 이거가 이제 씨가 되나요, 이게? 이렇게 태, 태양이 이제 떠올랐어요, 조금 전에. 그래서 음, 오후에 저기 제가 서울 갈 때 정도 촬영하면 이렇게 꽃이 안 펴요. 꽃이 다 아물어 버리더라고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풀을 좀 맺고요. 이런 것도 심어놨는데 저, 전부 다 이거 이런 거 이런 것도 심어놨는데 이게 이제 이거 너무 잘하면 또 안 될 것 같기도 하고요. 이 안에 뭐가 많아요. 뭔, 뭔, 이 곡, 무슨 곡인지 뭔지 몰라도 엄청 이렇게 뭐가 풍덩풍덩하고 그냥 개구리도 있고, 음, 이렇게 환경을 만들어 놓으니까, 예, 이거 보세요. 뭐가 뭐 계속 이게 뭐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환경을 만들어 놓으니까 여기서 이제 고기도 살고 미꾸라지도 살고 할 것 같아요. 이렇게 연못이 그럴싸하죠. 이제 이쪽으로 풀을 쭉 매놨어요. 그래서 그 이쪽으로 개, 이쪽으로 물이 나요. 그러니까 이쪽으로 어디 특정 지역에서 난 게 아니라 여기서 저 끝까지 전체적으로 나요, 물이. 그러니까 여기서 연못이 되는 거예요. 이게 겨울에도 이렇게 물이 나요. 이건 일 년 내내. 그래서 여기를 먼저 농사 짓는 분은 여기를 또를 크게 쳐가지고요. 이렇게 쳐가지고 물이 내려가게 이쪽으로 이리 흘려보냈죠, 물을. 계속. 근데 저는 이제 물을 가둬버린 거죠, 여기다. 하여튼 이렇게, 예, 좀 이끼도 없고, 이제 좀 날씨가 쌀쌀해서 그런지 이끼도 없고, 좀 뭔가 좀 그 새로운 느낌의 연못이 됐네. 이것도 이제 꼬지해서 이제 꺾어서 이렇게 버드나무도 능수버들이죠, 이게. 이것도 심었는데 살았네요, 이렇게. 네. 살았어요. 이쪽도 그냥 번창하고. 이런 데가 미꾸라지가 있, 있나 봐요, 이렇게. 그죠? 어, 잠시만. 다슬기를 넣어놨는데 다슬기는 여기서 못 살 것 같아요. 근데 물은 이게 고여있는 물이 일 수도 있는데 이게 땅속으로 배수가 되니까 흘러, 흐르는 물일 수도 있어요. 네. 벌이 금방 들어갔네요, 이쪽으로. 여기가 수정이 잘 돼요. 벌을 여우에 이장님이 저우에서 벌을 그 벌 농사를 지세요. 벌을 키우셔요. 그래가지고 벌들이 엄청 많습니다, 여기. 수정이 잘 돼요. 뭐, 뭐 이제 그 저런 감나무도 그렇고 대추나무도 그렇고 이제 벌들이 많으니까 이렇게 벌들이 와서 이렇게 수정을 시키니까 수정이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과실수들이 잘 열매를 맺어요. 굉장히 빨리 맺기도 하고 많이 달리더라고요.
네. 이렇게 연못 풍경이 여기서도, 예, 이제 개구리가 하나 여기 앉아 있네요. 예. 개구리. 개구리들이 여기서 살기는 좋은 환경이네요. 개구리들이. 뭐가 풍덩풍덩 했었는데 뭔지 모르겠네요, 이게. 자, 이렇게 연못을 아침에, 해가 이렇게 뜨는 아침에 연못을 찍어 봤습니다. 예. 감사합니다.